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들기름, 이게 생 들기름 시골에서 저희 오빠가 농사를 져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걸로 여러분들한테 팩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요즘 겨울철이라 피부가 너무너무 건조하고 탄력도 없고, 그리고 특히 40, 50대 이렇게 지나면서 검버섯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검버섯뿐만 아니라 기미 잡티까지 제거되는 아주 훌륭한 팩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꼭 보시고 정말 매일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진짜 도자기 피부, 요즘 도자기 피부가 인기죠. 도자기 피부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부터 피부가 좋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저는 매일 이 피부 관리 샵도 간 적도 없고 집에서 매일 일일 1팩을 해요. 이 팩만큼 이 피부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따라 해보세요. 이거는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요. 남자분들도 요즘 피부가 좋아야 어디 가서 사업을 하시던 장사를 하시던 그리고 회사 다니시더라도 인상 좋다는 소리를 들으실 거예요. 이 피부가 좋아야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신수가 훤하다 이런 얘기를 들으실 거예요. 이 얘기는 진짜 중요해요. 사람이 신수가 훤해 보이면요, 하는 일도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낯빛이 좋아야 대인관계 하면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일이니까 남자분들도 한번 꼭 집에서 해보세요. 제가 나이 들면서 여기 요런데 검버섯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 들기름 팩을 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엄청 옅어졌어요. 거의 안 보여요. 처음에 여기 까맣게 올라왔었거든요. 네, 지금부터 이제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정말 이거는 너무너무 간단해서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이 들기름하고 꿀만 있으면 돼요. 제가 이 들기름을 적당량 한 스푼 정도 따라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꿀은 아무거나 집에 있는 꿀로 쓰시면 돼요. 이것도 1:1 요 정도 양을 섞어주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꿀하고 들기름하고 1:1 비율로 섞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 붓으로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이게 생들기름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 10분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말라요. 그러면은 이 아까 남았던 쓰고서 남았던 이거를 살짝 한 번 더 발라주실 거예요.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 손으로요 이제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이거는 왜 했냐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팔자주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나이 들면 이 노화가 이 눈, 코, 입이 어떻게 돼서 노화가 오는 게 아니라 피부 처짐 때문에 그래요. 주름도 있고 잡티도 물론 나이를 들게 하지만 이 처짐 현상 때문에 사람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귀 밑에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쑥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살살 문질러 주세요. 그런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 튀어나온 데 있거든요. 이 양쪽을 꾹꾹 눌러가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피부가, 이 혈액 순환이 이 얼굴 위로 이렇게 되면서 팔자주름 생기는데 도움이 돼요. 예, 생긴 거 이제 없애는 거에. 그리고 목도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 볼 광대뼈 이렇게 하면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지그시 한 눌러주세요. 지그시 눌러주신 다음에 한 5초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눌러주시고 자리 이동해서 여기 또 들어간 데 있어요. 광대뼈 바로 밑에 여기를 5초 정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거든요. 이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좀 시원해요. 네, 눌러주시고 콧망울 이 끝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살살 부드럽게, 그리고 피부 전체를 위로 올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팩이 끝난 다음에 이 부분을 해주시면요 더 효과가 up. 그리고 입술도 요즘 다 건조해서 말랐잖아요. 입술도 이렇게 해주세요. 제가 예전에 마사지를 좀 많이 배워봤어요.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홈케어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항상 스킨이나 무슨 화장품 바르실 때도 이런 거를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이마.
자, 세수를 하고 왔거든요. 정말 아까랑 많이 달라졌죠? 이렇게 탱글탱글해지면서 빛이 나요. 그리고 이게 세수를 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땡기거나 뭐 이렇게 건조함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겨울철에 피부를 더욱더 신경 쓰셔야 돼요. 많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이렇게 건조해지지 않도록 촉촉한 피부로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40, 50대 주부님들 꼭 해주세요. 그러면은 오래 하다 보면 10년 후에 20년 후에 정말 내 얼굴이 이 상태에서 노화는 어떻게 막을 수는 없지만 늦출 수는 있어요. 그리고 좋게 만들어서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제가 더 좋은 팩 관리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